문이 열릴 것 같고, 자, 오랜만에 도착하신 분은 배우 표예진 씨입니다.
어떤 분일까요? 네, 표예진 씨는 여러 흥행작에 출연하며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아온 배우죠. 이전 작품에서는 섬세한 감정선을 보여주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줬고요. 최근 출연한 드라마에서는 발랄하고 또 해맑은 신입 비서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치면서 시청자분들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네, 팔색조 매력으로 앞으로의 연기 변신이 더욱 기대되는 배우 표예진 씨입니다. 2018 MGA를 통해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기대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또 열애 중이라고 들었는데요. 그래서인지 미소가 더욱더 아름다운 표예진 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멋진 포즈, 예쁜 포즈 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미소가 아름답습니다.
네, 자, 이렇게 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지금까지 청량한 매력을 지닌 배우 표예진 씨였습니다. 본 시상식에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